자동차 산업의 거인들에게 아주 작은 신생 기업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이 회사는 살아남은 걸 넘어서 업계의 판도를 바꾸는 혁신가로 거듭났죠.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지리자동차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, 그리고 그들의 전략에서 우리가 뭘 배울 수 있는지에 대한 겁니다. 자, 이야기는 아주 드라마틱하게 시작해요. 이천삼 년 법정에서 그야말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벌어집니다. 세계적인 거인 도요타가 고작 설립 육 년 된 신생 기업 지리자동차를 상표권 침해로 고소한 거죠. 당시만 해도 모두가 지리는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.
그런데 말이죠. 결과는 정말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습니다. 지리는 이 소송에서 이겼을 뿐만 아니라 이후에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하거든요. 그렇다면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. 도대체 어떻게 그들은 불가능해 보이는 역경을 딛고 이렇게 거대한 기업으로 클 수 있었을까요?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입니다.
자, 지리의 여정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. 그들이 맨 처음 마주했던 그 엄청난 장벽부터 살펴봐야 합니다. 이건 뭐 정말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이었어요. 자동차 산업에서 지리는 완벽한 후발주자였습니다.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후발주자의 불리함이라는 말이 바로 그들이 처한 현실이었죠. 이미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공룡들이 쌓아올린 브랜드, 기술, 자본이라는 거대한 벽을 넘어야만 했습니다.
그런데 지리의 창업자 리슈프는 정말 대담한 사람이었어요. 이 말 좀 보세요. 자동차는 바퀴 네 개에 소파 두 개일 뿐이다. 어떻게 보면 좀 무모하고 순진한 생각 같기도 하죠. 하지만 바로 이 대담함이 지리의 시작을 가능하게 한 철학이었습니다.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부딪혀보자는 정신이었던 거죠.
자, 그럼 이제 지리가 어떻게 맨 땅에서 시작해서 경쟁의 발판을 마련했는지 그 핵심 전략을 한번 들여다볼까요?
지리가 꺼내든 비장의 카드는 바로 이 차 혁신이라는 전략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처음부터 모든 걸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기술을 먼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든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우리만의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거죠. 후발주자가 거인을 따라잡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었습니다.
이 이 차 혁신이라는 게 사실 두 단계로 나뉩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시장에서 이미 검증된 기술을 빠르게 모방해서 격차를 줄이는 따라가기고요. 두 번째 단계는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 기술을 더 좋게 만들어서 경쟁자를 뛰어넘는 겁니다. 지링이 바로 이 두 단계를 아주 정확하게 밟으면서 성장했어요.
이 표를 보시면 지리가 어떻게 진화했는지 한눈에 보입니다. 초창기에는 리버스 엔지니어링, 그러니까 남의 차를 뜯어보면서 기술을 배웠어요. 이게 바로 일휴형 혁신, 즉 모방이죠. 하지만 금세 자체 알앤디에 투자하면서 기술을 개선하는 이휴형 혁신으로 넘어갑니다. 단순한 모방가에서 진짜 경쟁자로 거듭난 거죠. 이 타임라인을 보면 진짜 입이 떡 벌어집니다. 속도가 어마어마하죠? 자동차를 만들겠다고 결심한 지 딱 일 년 만에 시제품을 내놓고요. 오 년 만에 연간 오만 대를 파는 회사로 성장합니다. 모방 전략이 초반에 얼마나 폭발적인 성장을 가져왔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따라만 해서는 한계가 명확했죠. 지리는 곧 아주 뼈아픈 현실과 마주하게 되고요. 회사의 운명을 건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. 문제는 바로 품질이었습니다. 어느 정도였냐면 차 안에서 비 오면 우산을 펴야 한다, 이런 비아냥까지 들을 정도였으니까요. 실제로 첫 양산차 백여 대는 기본적인 테스트조차 통과하지 못했습니다. 이건 정말 회사의 존폐가 걸린 심각한 위기였죠. 이 엄청난 위기 앞에서 창업자 리슈프는 아주 충격적인 결단을 내립니다. 이 말이 바로 그 결단의 순간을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외침입니다. 그리고 그는 말만 한 게 아니었어요. 행동으로 보여줬죠. 갓 만든 새 차 백여 대를 전 직원이 다 보는 앞에서 로드롤러로 그냥 다 밀어버린 겁니다. 이게 그냥 쇼가 아니었어요. 우리는 더 이상 이런 저품질 차는 만들지 않겠다는 회사의 문화를 뿌리부터 바꾸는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. 품질 문제는 어떻게든 내부적으로 해결하려고 했지만 이번엔 외부에서 더 큰 충격이 닥칩니다. 그리고 이 사건이 지리를 진짜 혁신가로 만드는 계기가 되죠. 당시 지리의 가장 큰 약점, 아킬레스건은 바로 자동차의 심장, 엔진이었습니다. 이걸 누구한테서 사왔냐면 바로 최대 경쟁사 중 하나인 도요타였어요. 심지어 도요타의 심장, 감동적인 가격 이런 광고까지 할 정도였으니 이건 뭐 굉장히 위험한 줄타기였던 거죠. 그리고 우려했던 일이 현실이 됩니다. 지리가 돈 팔리기 시작하니까 도요타가 갑자기 엔진 값을 확 올려버린 거예요. 대당 오천 위안씩이나요. 이 숫자가 바로 그 위기의 크기입니다. 이건 회사를 그냥 마비시키겠다는 협박이나 마찬가지였죠. 경쟁사가 우리 회사의 목숨줄을 쥐고 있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. 이 사건을 겪고 나서 리슈프는 결심합니다. 아, 우리 손으로 엔진을 만들지 않으면 절대 안 되겠구나.
더 이상 남에게 의존해서는 진짜 강자가 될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. 바로 이 순간 지리의 기술 독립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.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. 처음엔 도요타 의존에서 벗어나는 엔진을 만드는 걸 목표로 시작해서 나중엔 세계적인 수준의 엔진, 심지어 중국 최초로 독자적인 자동 변속기까지 개발해냅니다. 이건 지리가 더 이상 모방꾼이 아니라는 걸 스스로 증명해낸 역사적인 이정표였어요. 이 차트가 진짜 중요한 걸 보여주는데요. 지리가 그냥 베끼기만 한 게 아니라는 증거예요. 보세요. 출력은 거의 똑같은 수준으로 맞췄죠? 그런데 연비는 오히려 더 좋게 만들었습니다. 이게 바로 이 차 혁신의 정수입니다. 모방으로 시작하되 결국에는 원본을 뛰어넘는 것. 자, 지금까지 지리의 험난하지만 위대한 여정을 따라와 봤는데요. 그럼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? 후발주자들을 위한 성공 전략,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지리의 성공 공식은 이 세 가지 학습법으로 딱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직접 부딪히면서 실행으로 배운다. 둘째, 핵심 인재를 데려와서 고용으로 배운다. 셋째, 세계 최고와 손잡고 협력으로 배운다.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삼 단계 성공 비결이죠.
맞습니다. 지리의 이야기는 그냥 어느 자동차 회사가 성공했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. 이건 자본도, 기술도, 시간도 부족한 모든 후발주자들, 그러니까 우리 같은 언더독이 어떻게 거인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전략 교과서나 마찬가지입니다.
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한때는 짝퉁이라고 무시당하던 회사가 이렇게 세계적인 혁신 기업이 됐잖아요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저 거대 기업들 중 지리처럼 무섭게 성장하는 새로운 도전자에게 다음 차례로 자리를 내어줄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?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 아닐까요?